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쇼츠 영상 잘 보셨나요? 주식을 하면서 누군가를 이제 의지할 수 있다는 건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기도 합니다. 이 주식 혼자면 외롭잖아요. 어, 마음에 어떤 공허함도 있을 때도 있고 두려움도 있을 때도 있고, 어, 그리고 공포라고 하는 게 항상 이 인간에게 꼭 작용하는 심리 요소인데, 공포가 또는 이제 두려움이 작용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경험을 많이 안 해봤기 때문에, 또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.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많이 겪다 보면 어지간한 건 이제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어렵지가 않아요. 주식도 다 똑같습니다. 그러니까 어, 주식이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일급수 새벽 배송 또 임베스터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. 화면을 한번 볼까요? 네, 요즘에 대왕고래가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. 자, 한국가스공사는 제가 어, 이번 주 월요일 날 티비 방송에서 대왕고래 안 죽었습니다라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이제 여기서 사시라고 말씀을 드렸고, 다음 날부터 하나, 둘, 셋, 네, 삼 일 연속 화, 수, 목, 예, 날아갔습니다. 아직도 저는 안 죽었다고 봐요. 네, 자, 이 대왕고래에서 이제 보셔야 되는 건 한 크게 두 가지로 추려드립니다. 하나는 한국가스공사고 하나는 포스코인터내셔널입니다. 그러니까 큰 기업을 보셔야 돼요. 한국가스공사는 실제로 영일만에 가스 나오면 한국가스공사랑 한국석유공사 가가지고 막 하겠죠. 두 번째는 포스코그룹주인데, 왜 포스코그룹주냐? 그 중에서 이제 포스코인터내셔널은 종합상사기업이고 에너지 관련해서 네, 수출, 수입 관련된 사업을 또 합니다. 포항하면 포스코 아니겠어요? 포포. 네, 그 다음에 포스코 하면 포항이 되겠습니다. 포항에서 사업한다면 당연히 포스코가 발벗고 나서겠죠. 그래서 포스코 인터내셔널까지 보시고, 뭐 그 이외에 시초 관련된 주식들 볼 수 있는데, 뭐 디케이락 같은 종목까지, 어, 그다음에 넥스틸 같은 종목들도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원래 이제 이 테마가 처음 나왔을 때 한국석유는 흥구석유 급등 나왔죠. 제가 이제 흥구석유 같은 경우는 이 자리에서 공약주로서 제시를 해드리면서 다시 한 번 더 한 칠십 퍼센트대 수익 나오고, 한국석유는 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이 되겠습니다. 근데 이런 종목들은 공략하시면 안 돼요. 아시겠죠? 이제는 이제 실질적으로 어, 사업할 수 있는 종목들 잘 보시고, 약간 대왕고래들이 바닥에서 좀 많이 올라오긴 했어요. 네.
그래도 조금은 시세를 어, 수익을 낼 구간이 좀 남아 있습니다. 특히나 오늘 대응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어, 눌림 때 다시 한번 더 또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이 일정이 연말에 내년 상반기까지 있는 일정이기 때문에 쉽게 끝나지는 않을 겁니다. 자, 그러면서 이제 봐야 되는 게, 야, 우양입니다. 이렇게 갈 줄 몰랐죠? 아마 아무도 몰랐을걸요? 저는 솔직하게 우양이 사상 최고가의 신고가를 갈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략주로 제시를 해드렸었을 당시 차트가 이 형태였어요. 여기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. 칠천 원에서 한 육천오백 원 사이 어, 가격대가 유지가 된다고 한다면 거래가 한번 더 튀면서 신고가를 갈 수 있다. 아주 큰 상승. 어, 일급수 새벽 배송이 지금 이 주 만이잖아요. 이 주 만이다 보니까 중간에 브리핑을 많이 못 드린 게 아쉬운데 뭐 티비 방송 통해서는 제가 우양에 대해서 말씀을 또 드렸죠. 제가 티비 방송 언제 하는지 아시죠? 매 주, 월, 목 아홉 시 삼십오 분, 저녁 아홉 시 삼십오 분, 그리고 월, 화, 수, 목 열 시 삼십 분 아침에 네, 티비 방송이 있습니다. 잘 보세요. 맨날 우양 말씀드렸어요. 우양은 쉽게 팔면 안 돼요. 거래 터지면 날아갈 수 있다 했는데 상한가 갔어요. 그리고 더 갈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얘는 시가총액 천칠백억까지 갈 수 있다 말씀드렸는데 딱 시총 천칠백억 찍었습니다. 신기하죠? 저는 우양 시총 딱 천칠백억 찍을 거라고 봤거든요. 그러니까 얘는 이제 팔아야 돼요. 솔직하게. 여기서는 건드리면 안 됩니다. 이제 눌리면, 눌리면. 왜냐면 바닥에서 삼백 퍼센트 올랐습니다. 지금 자리 사천 원부터 만 이천 원까지 올랐으니까, 그러면 고가에서 좀 빠진다면 팔천 원까지 기다렸다가 다시 사는 전략이 좋겠고, 일단 우양은 아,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물량을 정리하세요. 충분히 수익도 지금 칠십팔 퍼센트 정도 이제 나 있지 않습니까? 이러면 여기서 팔십 퍼센트 이상 다 정리하셔도 됩니다. 만주 정도 들고 있었으면 팔천 주 날리시고 이천 주는 그냥 편안하게 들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다음 종목 뭐 할까요? 음, 푸드웰 한번 보겠습니다. 푸드웰이 뭐냐? 앞에 그 푸드잖아요. 푸드, 음식, well, 잘해.
음식료 관련된 기업입니다. 요즘에 농심도 좋고 삼양식품도 좋고 풀무원도 좋고 우양도 좋고 푸드웰도 기관 투자자들이 좋아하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추세를 이렇게 타고 갈 때는 어, 추세 관련된 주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이 종목은 보다 좀 더 이제 디테일한 어, 차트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푸드웰 차트를 한번 좀 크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푸드웰에서 가장 중요한 자리가 있는데 바로 목요일 날의 양봉의 자리예요. 잘 보세요. 목요일 날 시초가가 육천팔십 원이죠. 그리고 한 이 정도쯤 육천삼백 원쯤 되는 자리가 아주 중요합니다. 육천삼백 원대가 또, 또 매물대예요, 여기가. 근데 여기를 넘겼죠. 그러면 뭔가가 지금 돈이 들어왔다고 봐야 됩니다. 최근에는 외국인들이 좀 사는데 푸드웰은 기관 투자자들이 어, 같이 이렇게 또 유입이 되게 된다고 한다면 지금부터 기관 투자자들도 셀 관심을 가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푸드웰 스윙 관점으로 여러분들께서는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 종목 제가 일 차 목표가를 이렇게 잡아드리겠습니다. 시가총액이 육백억 수준인데요. 구백억 수준대까지 시총이 한번 올라갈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 팔천오백 원에서 구천 원 정도 되겠죠? 자, 그래서 일 차 목표가는 팔천오백 원을 잡아드리고요. 자, 손절 가격입니다. 손절 가격은 오천오백 원 이탈 시 손절을 말씀드리면서 푸드웰은 막 하루아침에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올라간다 라기보다는 삼 퍼센트, 사 퍼센트 꾸준하게 천천히 이렇게 우상향하는 모습을 어, 기대를 할 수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직장인분들 또 좀 바쁘신 분들은 어, 푸드웰 투자를 해 놓으시고 조금 기간을 길게 가지고 가시라 라는 말씀까지 덧붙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울러 네, 여러분들 밴드 안 들어오신 분들 네, 밴드 많이 입장하시면서 투자 수익률에 많은 도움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대시대 베스트 임베스터 임광빈이었습니다.
첫 번째, 인터넷에 접속합니다. 두 번째, 엠티엔더블유를 검색창에 입력합니다. 세 번째, MTNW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. 네 번째, 회원가입을 먼저 완료합니다. 다섯 번째, 해당 어드바이저의 사진 밑에 가입 버튼을 클릭합니다. 여섯 번째, 원하는 기간을 선택하고 결제하기를 클릭합니다. 마지막으로 시작일을 선택하고 결제 방법을 선택합니다.